순천에 왔으니 순천맥주 뾰로롱. 순천 잔도 있어요. 코가 펑 뚫리지?
마늘향 많이 나네. 한 번에 먹기에 너무 아까운데?
아니야, 이런 거 한 번에.
어우, 저걸 진짜 한 번에 다 먹었어. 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순천시의 버스터미널 부근 순천 가면 꼭 먹고 와야 하는 마늘통닭 맛집이 있다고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 참고로 이 통닭집은 허영만의 백반기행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온 순천을 대표하는 맛집 중 한 군데입니다. 메뉴는 마늘통닭, 후라이드 통닭, 닭똥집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메뉴와 맥주를 같이 먹을 수 있게 세트 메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치킨무, 양배추 샐러드, 마늘소스와 양념소스, 김치가 통닭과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게 준비되어 나옵니다.
아니, 이건 내가 들게. 이것만 집중해줘.
아.
순천에 왔으니 아니야. 순천에 왔으니 순천맥주 뾰로롱. 순천 잔도 있어요.
순천잔도 있어요. 연락 많이 주세요. <laughs> 어휴.
거의 아이유 맥주?
어휴, 어휴, 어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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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이게 거품이 좀 많이 올라온다.
아우, 반갑습니다.
응? 저는 좋은데요? 수제 맥주 맛. 향긋해.
향긋해.
향긋한 수제 맥주 맛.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난 순천의 마늘 통닭입니다.
이거를 여기 마늘 소금장인가?
이거 찍어서 김치랑 먹으라고 했어.
김치랑요?
거기에다가
닭가슴살?
닭가슴살 말고 닭가슴살
여기 있다. 아, 가슴살 위에 그럼 이거 얹고 김치 얹어서.
김치 하나 올려서.
생각보다 마늘향이 아주 알싸해. 근데 그 알싸함을 김치가 딱 좀 잡아주는 느낌.
맛있어?
맛있는데?
라거보다 진짜 여보가 얘기한 대로 약간 L 스타일이다.
내가 아까 몇 번을 말했잖아.
탄산의 맛이 나.
승질머리.
마늘 맛이 막 많이 나지는 않는 것 같아.
나는 확 나던데. 그 마늘 소스를 찍어 먹어야 돼.
근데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냥 이것만 먹으면 마늘 맛이 막 많이 나진 않는데 치킨의 바삭함이랑 먹다 보면 마늘의 알싸함이 좀 올라오긴 해. 그래서 맛있긴 하다. 근데 양념이 맛있게 돼 있어서 그렇게 맛있는 맛은 아니야. 그냥 바삭한 치킨의 맛 표현하고 싶어.
그 마늘 소스에도 한번 찍어 먹어봐요. 그럼 확실히 알싸함이 올라와. 그치, 그치? <laughs> 코가 펑 뚫리지?
매워?
마늘 향 많이 나네.
매워?
이게 와사비가 따로 없어.
아, 매워?
아니 맛있어.
이게 매워?
코가 뻥 뚫려요.
아, 근데 난 이렇게 안 찍어 먹을래.
<laughs> 젓가락질 스킬의 장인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뭘 드실 겁니까?
닭똥집 튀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셔보십시오. 바사삭 바사삭.
이게
엄청 맛있진 않아, 솔직히. <laughs>
재밌니? 그렇다면 행동 똑바로 해 이제부터!
바삭바삭하고 너무 좋은데 간이 좀 더 셌으면, 그 튀김옷에 조금 더 간을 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
내가 요즘 가장 빠져있는 닭똥집 튀김.
어때?
그냥 바삭하게 튀긴 순살치킨 느낌이야.
에? 진짜 지금 똥집은 식감 자체가 다른데?
겉에 튀김이 맛있게 튀김, 하고 똥집 자체가 좀 많이 질겨.
아, 튀김이. 아, 그래?
튀김 자체에 소금간 이런 게 많이 안 돼 있어서 그냥 단순히 바삭바삭한 맛으로 먹는 그런 느낌이야.
왕건이.
와우.
튀김옷이다.
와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껍데기 왕건이.
<laughs> 저 제일 좋아하는 게 껍데기요.
한 번에 다 먹을 거야.
치킨은 껍데기요. 아니야, 나눠 먹어. 아까우니까 500번에 나눠 먹어.
지금부터
<laughs>
한 번에 먹을 거야.
어우. 저걸 진짜 한 번에 다 먹었어. 왜?
알싸하죠?
맛있어.
맛있어? <laughs> 갑자기. 아니, 맥주 놓고도 아니잖아, 그거. <laughs>
소스가 세.
야, 아우, 잘 먹는다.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자, 짠.
자, 어우, 또 원샷이야. 똥집에 마늘 소스 찍어 먹어도 은근히 맛있어.
너무 많이 올리는 거야? <laughs>
마늘 매워요, 언니.
와, 저렇게 먹어도 별미겠다.
대단한 여자.
아니, 생각보다 괜찮지 그래도.
응.
솔직히.
언니, 표정이 안 괜찮아.
아니야, 기름 튀김만 맛있는 게 괜찮아.
<laughs>
진짜 괜찮은데 왜 그래요?
그러니까 맛있게 먹는데 하나한테 왜 그래.
마늘 괜찮네.
아련해. <laughs> 원래 치킨에 소주가 맛있어. 치킨에 맥주 맛있다고 하지만 치킨에 소주 맛있어. 마늘이 매워.
응, 엄청 매워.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은근히 치킨만 먹으면 물릴 수 있는데 마늘의 그 알싸함과 좀 약간 매운맛이 올라와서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적이야. 근데 단점은 매장이 생각보다 시원하지가 않아. 그게 좀 아쉬워. 여기 바로 옆에가 순천 버스터미널이야. 순천 버스터미널 근처에 와가지고 뭐 먹지? 뭐 먹어야 되지? 밥이랑 이런 거 먹고 2차로 와서 치킨에 맥주나 소주 한잔 먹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아. 근데 엄청 화려한 맛은 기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근데 마늘 통닭이 먹으면 먹을수록 생각보다 되게 중독적인 맛이야. 치킨에 맥주 한 잔 추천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탄산의 맛이 납니까? 그치?
탄산이 시원함보다는 에일 느낌.
아, 라거 맛?
라거는 탄산이 많죠.
아니지.
라고는 아니지.
라거는 탄산이 많지.
얘라고가.
에일은 오히려 탄산이 없지.
라거도 탄산이 없어.
라거가 탄산이 많지, 바보야.
아니야, 무슨 라.
아니야, 이게 아싸.
알았어. 닭과 마늘로 순천을 제패한 통닭집 풍미통닭을 다녀왔습니다. 압력솥에 바삭하게 튀긴 통닭과 국산 마늘을 이용하여 만든 대표 메뉴 마늘통닭은 닭의 담백함과 마늘의 알싸함이 잘 어울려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적이었으며 그냥 먹을 때는 별로 맵지 않다고 느꼈는데 같이 나온 마늘 소스와 김치와 같이 먹으니 코를 쏘는 매운맛이 올라와 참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주문한 닭똥집은 바삭바삭한 맛은 좋았으나 별 맛이 나지 않고 닭똥집이 질긴 감이 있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순천에 여행 간다면 다른 맛있는 음식도 많지만 40년간 순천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온 풍미통닭에 가서 술 한잔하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